안치용의 고전 산책.
책은 실존주의를 대표하는 책이 하나죠. 실존주의는 이제 흘러간 옛 노래죠, 그죠? 요즘은 실존주의 얘기를 더 이상 안 하죠, 사람들이. 주로 이제 70년대, 60, 70년대 풍미했고, 80년대에 조금 남아 있었을까? 이제 그 뒤로는 더 이상 실존주의에 대한 얘기는 없죠. 제일 유명한 얘기는 이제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 이 얘기가 이제 제일 유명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부조리에 대한 거. 부조리는 세상을 인식하는 방법일 수도 있고, 세상을 인식한 결과일 수도 있죠. 어쨌든 그 부조리하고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이런 것이고, 실존주의의 큰 틀은 그 부조리한 세상에서, 세상은 기본적으로 부조리한데, 부조리함이 자신과의 관계에 지어지잖아요. 세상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니까 결국 관계 자체가 부조리할 수도 있고 세상이 부조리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자기는 부조리와 대면하며 살아가게 되는데, 그 속에서 어떤 자신 존재의 존엄성 또는 자유 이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떤 실존에 대한 끊임없는 자각이 필요하다, 끊임없는 확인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 존재가 본질에 앞선다는 얘기보다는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는 용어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존재 자체는 약간 왜곡된 특정한 느낌을 줄 수 있으니까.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는 말 자체는 되게 모호한데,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되죠. 본질이 실존을 규정한다라고 하는 거 생각하면은, 그럼 본질이 실존을 규정하는 세상은 서구에서 보면은 계몽주의 이래로 인간의 이성에 의해서 세계를 지배할 수 있고 해석할 수 있고 개혁하고 진보할 수 있다는 무한한 믿음이 있었던 그 시대에 대한 생각이죠. 본질이 이 경우에는 이제 존재를 규정하는 이러한 세상은 사회주의도 가능하고, 막시즘 같은 경우에도 본질이 존재를 규정하는 그런, 인간은 경제 결정론으로 설명되잖아요. 협소하게 해석하는 거다 어떻다 이런 얘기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막시즘 자체는 경제 결정론은 입각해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런 이제 계몽주의적이고 근대적인, 근대화한 인간에 대한 신뢰 속에서 이 사람은 이게 이제 1차 세계대전 겪었죠, 그죠? 그러니까 1차 세계대전을 겪고 이제 2차 세계대전을 앞둔 시점에서 그 합리성과 근대성 그리고 인간에 대한 어떤 이성이 믿었던 세계에 대한 일종의 안티테제였던 거죠. 안티테제로 나왔던 거고, 두 가지에 대한 다 이제 불만이었죠. 자유주의적이고 어떤 자본주의적인 그러한 세상과 그 다음에 계획적이고 사회주의적인 세상 양쪽에 대한 다 이제 안티테지죠. 여기서 이제 그 독학자와 대화 중에서 휴머니즘에 대한 비판 대목이 있잖아요. 그죠? 휴머니즘이라는 것들이 여기 정확한 워딩은 까먹었지만 미래의 인간을 사랑하기 위해서 현재 인간을 증오하는 거, 뭐 이런 거 설명이 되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사르트르의 이 책에서 괴로워하고 있는 거죠. 본질이 앞서는 세상에 대한 두려움, 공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간이 갖고 있는 가치나 자유, 존엄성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건데, 결국은 근데 이제 이게 나중에 비판받게 되는 대목 중에 하나가 서구 철학의 원류는 코기토의 철학이라고 해요. Cogito ergo sum이라고 그러는데 관념론 쪽이고 주체가 설정된 철학이고, 계몽주의 이래로의 철학은 이 코기토의 철학인데, 코기토의 철학은 그게 이제 본질이 실존 존재를 규정하는 거죠. 뭐예요? 코기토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생각하려면 내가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나라는 본질이 먼저 설정되고 난 다음에 내가 생각하는 게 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리고 존재가 이어지는 그런 구조고 본질주의적인 접근이죠. 이제 그런 건데 이 책에서 보면은 이제 그것들이 나타냈던 결과가 말하자면은 독학자가 말하는 휴머니즘 뭐 이런 건데, 그래서 문장을 보면은 내가 존재한다는 것은 내가 존재하는 걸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내가 갈망하는 저 무에서 나 자신을 끌어내는 것이 바로 나다 이렇게 돼 있죠. 존재하는 것에 대한 증오와 권태가 나를 존재시키는 방법이며 존재 속에 나를 밀어넣는 방법이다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조금 어려운 말 같은데 이제 다시 이어서 생각하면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 Cogito ergo sum이죠. 나는 왜 생각할까? 라고 물어보죠. 나는 더 생각하고 싶지 않다. 나는 생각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존재한다. 나는 생각한다. 말도 안 되는 얘기들만 하고 있죠. 이게 이제 코기토의 문제인데 무슨 말이냐면 코기토의 철학에서는 내가 생각함으로써 존재하게 되고 그 존재라는 게 결국은 특정한 본질에 대한 설정으로 인해서 개인의 존엄성과 가치를 갉아먹는 자유를 1차 세계대전과 우리가 그 당시 역사에서 봤듯이, 그럼으로써 이 사람은 어떻게 그러니까 생각하고 싶지 않은 거야. 생각하고 싶지 않고 존재의 근거로서 나의 생각함 자체를 부인함으로써 기존에 설정됐던 본질적인 존재와 다른 존재를 하고 싶은 거죠. 한계는 이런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어디에 얽매여 있어요? 주체에 얽매여 있죠. 결정적으로 이제 실존주의가 팬시하고 자유에 대한 뭐 이런 깃발은 상당히 높이 흔들었지만 결국 또 다른 코기토를 확대 재생산하는 게 불가한 것이 아닌가 그런 비판도 있는데 꼭 그렇게 볼 건 아닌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변증법적 인식체계에서는 집자와 대자의 어떤 대립관계를 통해서 관계 속에서 그것들이 지향됨으로써 또 다른 것에 도달하는, 즉 조금 더 발전된 단계로 가는 형태를 취하는데, 테제, 안티테제, 신테제라고 함으로써 신테제는 애초에 출발점보다 항상 테제보다는 신테제는 더 높은 차원의 인식이든 자유든 무엇이든 간에 도달했다고 보는데, 그러한 변증법적 인식 체계 자체를 부인하는 뭐 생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변증법적 인식 체계에 따라서 우리가 역사 발전을 믿는다고 한다면 주체에 대한 자기가 생각하는 것에 대한 그 생각 자체를 끊임없이 생각하도록 각성하고 반성하는 태도는 역사 발전이나 뭐 또는 그 실존이든 자유든 무엇이든 필요하다고 봐야죠. 꼭 그것이 부르주아적이고 뭐 엘리트적이고 개인적인 사치 취향이다라고 폄훼하기는 좀 그렇죠. 옛날에 내가 동서 대립 뭐 이렇게 대립이 심할 때는 그게 부르주아 철학일 수 있었는데, 관점에 따라서. 왜냐하면 이건 기본적으로 이 생각은 집단주의적 사고방식이 아니고 개인주의적이고, 경우에 따라서 사르트르가 이 책에서 그렇게 경멸하는 부르주아적 속물주의, 속물근성 이런 것들과 결국은 맞닿게 되는 그러한 점이 있기 때문에 비난을 받죠. 결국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는 거는 우리가 보는 세상은 물질의 세계, 그 물체의 세계지만 물질 세계는, 무지에서 물질 세계는 입자로 구성되어 있지만은 숨겨진 반입자들과 결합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전체 물리학에서는. 항상 입자와 반입자는 같이 가는 거예요. 동수로 우주가 생성될 때는 동수로 생성됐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같이 가는 것이고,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인식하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의문을 제기하고 인식하려고 함으로써 입자가 갖고 있는 한계 너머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꼭 개인주의적이고 소위 부르주아적인 철학이라고 하는 실존주의가 갖고 있는 코기토, 생각하는 주체에 대한 끊임없는 반성이 의미가 없다고 할 수가 없죠. 그러면 뭐 연애소설은 맞죠. 씁쓸하죠, 그냥 입맛이. 왜 묘사를 그렇게 할까 하는 거. 재회와 안니를 뚱뚱한 여자로 묘사. 경멸과 어떤 이 환멸의 감정 이런 것들, 부르주아적인 취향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떠나보내야 될 것들에 대한 설명이 항상 뚱뚱한 여자로 결부되어 있다. 안니는 왜 뚱뚱해져서 돌아온 걸까요? 이 경우에는 반대로 본질이 실존을 규정한 그런 서술 방법에 가까운 거죠. 옛날 책이지만 너무 그렇게 비판적으로 볼 필요는 없어요. 재밌는 책이에요.